사실 십 주 차에 난임병원을 졸업을 하면서 진료를 받고, 그리고 한 십일 주 오 일차쯤? 그때로 출산병원 초진을 잡았었어요. 그래서 그게 어제였는데 병원에서 연락이 왔어요. 그 주수가 기형아 검사가 가능한 주수이기 때문에 혹시 초진이랑 기형아 검사를 같이 할 거냐라고 연락이 와서 그렇게 하겠다라고 했더니 정밀 초음파를 보는 건 날짜가 정해져 있고 지금 예약이 다 찼기 때문에 일주일을 미뤄야 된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다음 주 목요일, 오늘이 금요일인데 다음 주 목요일로 예약이 미뤄졌습니다. 그래서 십 주차 이 주 전에 초음파를 보고 그리고 나서 거의 삼 주 가까이 초음파를 못 보는 거예요. 그래서 뭐 중간에 동네에 뭐 산부인과라도 가서 확인을 해볼까라고 남편이 얘기를 했는데, 사실 초기 유산을 많이 하신 분들도 비슷하시겠지만 그러니까 제가 언젠가부터 초음파 보는 게 되게 무섭더라고요. 제가 저번 임신 때 십육 주 차에 성별을 보러 가는 날이었는데, 그래가지고 엄청 기대를 하면서 가서, 가서 환복하고 누워가지고 초음파 기다리면서 엄청 기대를 하고 있었는데, 근데 초음파 선생님께서 초음파를 확인을 하시고 또 화면에 아기가 떴는데 아기가 좀 꼬꾸라져 있는 모양으로 있었던 거죠. 살, 살짝 부어있는 느낌으로. 그래서 선생님이 다급하게 말, 말이 없어지시면서 <laughs> 교수님을 부르러 가고, 그래서 뭐지? 도대체 이게 무슨 상황이지? 막 그러, 그랬던 그 장면이 아직도 너무너무 생생해요. 그래서 아기집 초음파 보러 갈 때도 그랬고, 심장 박동 들으러 갈 때도 그랬고, 이게 초음파가 딱 하자마자 곧바로 짠 뜨는 게 아니잖아요. 그래서 뭐 질 초음파를 하든 배 초음파를 하든 이렇게 그 확인을 하는 그 시간이 있는데, 그 시간이 너무너무 무서운 거예요. 너무 긴장이 되고. 그래서 사실 아기집이 보여도 이게 심장이 안 뛸 수도 있는 거니까 그 아기의 태아의 심장을 잡을 때까지의 그 얼마 안 되는 일 분도 안 될 수 있는 그 시간이 너무 길게 느껴지고 너무 긴장되고 무서워가지고 초음파를 보는 게 너무 무서운 거죠. 그래가지고 남편은 못 보는 이 주 동안 매주 가서 보자 이렇게 했는데, 뭔가 그 긴장감과 두려움을 저한테 다시 만들어주기가 싫은 거예요. 그래서 근데 또 초음파를 안 보고 있기에는 또 너무 불안한 거죠. 그래가지고 초음파는 너무 무섭고 근데 또 초음파를 봐야 될 것 같고 하면서 고민을 하던 찰나에 다들 하이베베를 많이 추천을 해주셔가지고 그것도 사실 고작 내 이 불안함 때문에 잠깐 쓰고 말, 사실 태동이 느껴지기 시작하면 하이베베를 안 쓴다 그러더라고요. 그래서 잠깐 쓰고 말 그 하이베베를 사는 게 맞나 라고 생각을 해서 중고도 찾아봤는데 의료기기는 중고로 판매를 할 수 없다고 해서 중고를 찾기도 힘들고 그래서 엄청 고민을 하다가 남편이 <laughs> 하이베베를 구매를 하라고 해서 구매를 했습니다. 이게 사실 사서 집에 택배로 온 지는 되게 오래됐는데 한 삼, 사 일 지난 것 같아요. 근데 십 주가 되면서 입덧이 갑자기 피크를 찍어가지고 진짜 너무 힘들었거든요. 진짜 당장이라도 여기까지 올라와가지고 참을 수 없을 정도로 토할 것 같고 막 그런 게, 그리고 낮에도 너무 입덧이 심하고 이래가지고 좀 힘들었어서 계속 미루고 미루다가 이제서야 택배를 언박싱을 하게 됐습니다. 하이베베를 구매했습니다. 구성품은 요렇게 돼 있고요. 요거는 추가 구매로 대용량 젤을 구매했습니다. 저는 새 거로 구매를 했고 한 구만 원대 정도 주고 구매를 했습니다. 이렇게 설명서랑 건전지랑 이게 기본으로 들어있는 초음파 젤이고 요게 육십 그램 들어있고 대용량으로 추가 구매하는 거는 이백오십 밀리리터 이렇게 돼 있고요. 저는 아무래도 좀 자주 사용하지 않을까 싶고 또 초음파 젤을 넉넉히 발라줘야지 더 잘 잡힌다고 해서 추가 구매를 했고요. 이렇게 들어있습니다. 사실 저도 사용하는 <laughs> 방법을 아직 찾아보지는 않았는데 뭐 유튜브에 자세히 나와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, 이 부분에 적혀 있는데 요거를 이렇게 내리면 켜지고 요거를 딸깍 소리 날 때까지 돌려주면 꺼지는 것 같습니다. 열심히 사용 방법을 잘 터득한 뒤에 한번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사용 방법들을 찾아봤는데 여기에 젤을 발라주더라고요.
젤을 발라주고 산모의 심음을 먼저 찾는 게 중요하다고 합니다. 보통 한 팔십 정도? 유튜브도 막 영상 몇 개 보고 했는데 모든 아기가 다 태아가 같은 자리에 있는 것도 아니라서 찾기가 어렵더라고요. <laughs> 그래서 나름 그래도 되게 생각보다 밑에 있다라고 해서 최대한 밑으로 해서 같이 촬영도 해보려고 했는데 너무 안 나와가지고 이게 무슨 일이지? 하면서 <laughs> 오히려 더 불안할 것 같아가지고 그냥 영상을 찍지 않고 영상을 찍을 수 없는 범위까지 내려갔더니 잠깐씩 잡히더라고요. 너무 작아서 그런지 이게 쿠슝쿠슝쿠슝 하고 심장 소리가 소리로 잡혀도 화면에 크게 뜨고, 그래서 잠깐 뜨고 나서 다시 또 놓치고 이래가지고 좀 영상에 담기는 <laughs> 어려웠지만 그래도 해보고 나니까 대충 어디 있는지는 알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오늘 아마 해봐서 대충 어디 있는지는 알아서 남편이 오면 들려줄 수는 있을 것 같아요. 아주 잠깐 찰나를 잡고 다시 놓쳐버리기 때문에 뭔가 정확하게 하이베베 하는 방법을 한 그래도 한 달 뒤는 돼야지 여러분한테 공유를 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. 아무튼 그래서 저는 지금 사실 십일 주 차에는 영상을 찍은 게 없어요. 너무, 너무 입덧이 심해가지고 사실 저번에는 팔 주차에서 십 주차 이렇게 피크를 찍고 조금씩 나아졌는데 이, 이번에는 십 주차에 피크를 찍고 아직 안 떨어지는 느낌? 그래서 십일 주차는 영상을 많이 거의 찍은 게 없어가지고 그냥 이렇게 근황을 말로만 전해, 전해드리자면 굉장히 입덧 때문에 힘들었습니다. 그래도 점심에는 좀 아직 먹을 수는 있거든요.
그리고 밤이랑 새벽에는 너무 위산이 차면서 가스 때문에 위가 너무 아파가지고 복통 때문에 잠을 잘 못 자고 너무 쓰리고 아프고 이래가지고 한 오후 다섯 시쯤부터는 조금 힘이 든 상태입니다. 그래서 십일 주차는 입덧 때문에 너무 힘이 들었고 십이 주 되면서 조금 나아지지 않을까 하는 바람이 있는데 오늘은 그나마 나아요. 한 이, 삼 일 정도 너무 힘들고 나면은 하루 정도는 그래도 좀 참을 만한 정도로 괜찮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오늘은 좀 괜찮아서 카메라를 켜서 언박싱도 하고 하이베베 하는 것도 찍어봤고, 또 사실 초음파 보기 너무 무서워가지고 병원 못 가겠어 하고서 하이베베를 샀는데 보니까 초진 날짜가 일주일 넘게 미뤄지면서 입덧약이 모자라더라고요. 그래서 내일이 토요일인데 남편이랑 같이 동네 산부인과에 가서 입덧약도 받을 겸 초음파도 한번 보고 올 것 같아요. 그래서 영상 뒷부분에 초음파 영상 조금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.
오, 애기 이리 많이 컸네요.
<laughs> 네.
오, 이거 머리죠? 몸통.
네.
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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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보면 이게, 이게 팔이고, 팔 이렇게 구부리고 있네요.
<laughs>
여기 손이고, 여기 다리. 이렇게. 어, 어, 옆모습 보여요?
네.
네. <laughs> 옆 머리 끝에서 엉덩이까지.
<laughs>
아, 키가 지금 오 점 팔 센티미터.
음.
주수에 맞게 잘 크네요.
네.
음, 손 같아요, 이거?
네.
아, 이렇게. 예. 팔 이렇게, 어, 어, 손이 손가락.
네.
예. 손. 음, 잘 뛰죠?
네.
예. 지금 백오십사 회. 아, 잘 뛰고 있어요.
백오십사.
음, 이건 애기 머리만 이렇게 본 거예요.
음.
예. 이 안에 이렇게 하얗게 본, 이 나비 모양 보이죠?
네.
이게 머리 아니었는데 뇌실이라고 그래서, 예.
음.
음, 좋아요. 애는 건강하게 잘 크고 있어요.
네.
예, 괜찮고. 궁금하신 거?
아니, 괜찮아요.
괜찮고. 어때요? 애기 같죠?
네.
네. 이거 하얗게 이렇게 보면 이게 등뼈고요. 누구 닮았나는 아직은 좀 빨라요. 음, 이거는 보통 십, 십 주, 십팔 주 넘어야 되니까.
<laughs> 네.
예, 그때 보시면 돼요. 어, 궁금하신 거?
음, 괜찮아요.
그래요.